자, 이제 8번 문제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야. 근데 맨 마지막도 m 곱하기 f의 m제곱 더하기 2m이야. 이게 뭐야? fx 찾아라, m값 찾아라 이 문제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fx를 정리를 해보는데 일단은 x3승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꼴이라고 정리해 놓읍시다. 이렇게. 그럼 이제 힌트를 찾아보니까 가에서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가 0이야 설명돼 있어요. 이거 뭐예요? 1 넣어주시면요. 분모가 0 나오죠? 그러면 f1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0 나올 수밖에 없겠고 이거는 f1이 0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 함수의 표현이 있어요. 분수시간이 존재합니다. 마지막 극한이에요. 이거 뭐야? 미분의 정의. 그 두 번째 알게 되는 건 여기 살짝 빼기 f1에도 상관없죠. 그럼 f1이 0이니까 성립해. 이거 뭐야? 순간 변화율 값이 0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이걸 결합한다면 아, fx라는 것은 x-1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가 x-a일 거야 라고 설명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미정계수 a만 찾으면 돼요. 그래서 나에서 주는 내용이 뭐냐? 현재 알파에서 t가 1 사이예요. 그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f'의 t 플러스 3하고 f'의 5-t하고 곱한 게 음수더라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했던 게 얘하고 얘의 구조를 보니까 t 앞에 부호가 반대예요. 대칭이죠. 그러면 이걸 중점 한번 구해볼까? 중점 한번 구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거 2분의 t 플러스 3 플러스 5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고 8이니까 이거 4가 나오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4가 나오려면 얼마 나와야 돼? 다시 말하면 여기가 4가 나와야 돼. 그쵸? 그럼 t 대신에 얼마 넣어주면 돼? 아, 1 넣어주면 되겠구나 라는 걸 판독할 수 있어요. 그래야 두 개의 값이 겹치겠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 보다시피 t에 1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등호가 없으니까 쓸 수는 없는 거야. 다만 그 얘기는 참값, 즉 함수값이나 미분값을 못 구하지만 대신에 나는 뭐 할 수 있냐면 극한으로 접근할 수 있겠구나. limit t가 1 마이너스를 입력해 줄 수는 있겠구나. 그러면 f'의 t 플러스 3과 f'의 5 마이너스 t를 곱했을 때 0보다 작다도 따라 붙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것이 극한이기 때문에 여기서 꼭 부등식의 부호, 이게 작다는 것만 따라갈 필요 없이 작거나 같아가 따라 볼 수도 있어야 돼요. 바로 이 부분이 극한의 위력인 겁니다.
아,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보면 1을 넣었을 때 f'4, 여기도 f'4니까 이 중근이 0보다 같거나 작다가 먹히는 거예요. 아니, 여기 등호 없는데 왜 등호 생겼냐? 여기서는 참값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극한값이기 때문에 등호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 f'4의 제곱이야. 그럼 어떤 수의 제곱이 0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f'4가 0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정리해 보니까 현재 여기는 1에서 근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야? 극값을 가졌죠. 현재 1에서 중근이야가 됐고요. 그 다음에 현재 그래프 봤을 때 여기 4에서 나는 현재 뭘 갖는다? 극소를 갖는다 라고 설명을 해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건 요 하나의 근을 구하면 되는데 요 비율이 몇 대 몇이야? 그러면 2대 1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아, 그러면 현재 요 칸이 얼마야? 3칸. 즉 여기가 2a면 2t면 여기는 t가 되겠구나. 이게 되기 때문에 2t는 3, t는 얼마? 2분의 3 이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요 점은 얼마야? 라고 하면 4에다가 2분의 3을 더해주면 얘가 바로 8이니까 11이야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fx식 구했어요. 그러므로 fx의 식은 x-1의 제곱 곱하기 x-2분의 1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fx식 다 구했습니다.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제 알파를 통해서 m값만 찾으면 돼요. 자, 근데 그걸 어떻게 찾을 거야? 라고 하는데 문제에서 알파의 최소값 구하죠. 자, 다시 본론 돌아온다면 알파에서 t가 1 사이예요. 이때 우리는 현재 f'에 t 플러스 3하고 f'의 5-t의 곱이 음수라는 점을 꼭 집중해 봅시다. 그러면 이게 곱해서 음수라는 건 뭐야? 하나가 양수면 하나가 음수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먼저 기준값을 세워봤어. 첫 번째, 야, 5-t는 얼마일까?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t를 해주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5를 해주세요 하면 5-t고 5-알파고 여기는 5-1이 될 거야. 즉 이것은 4부터 해서 5-t가 여기가 5-알파 사이에 있어요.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게 fx잖아. 그럼 요걸 한번 살짝 따라 본다면 나는 1하고 4에서 그 값을 갖는 2차 함수랍니다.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요게 f'x인데 상대방이 뭐래? 나는 4보다는 크지만 5-알파보다 작아요. 4보다 크지만 5-알파면 여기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값은 f'x가 뭐다? 0보다 크다. 이게 되는 거야. 여기가 반드시 양수다. 이게 되는 거죠.
그 얘기는 즉 누가 바로 여기가 음수가 나와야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여기가 바로 음수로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t 플러스 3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t 플러스 3은 얼마요? 라고 하면 4. 여기는 얼마 나오니? 그러면 알파 플러스 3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원하는 f prime t 플러스 3이 음수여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음수인 데가 어디야? 그럼 여기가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1부터 해서 t 플러스 3이라는 건 4보다 작은 요 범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4, 4가 맞죠. 그러니까 현재 이 알파 플러스 3은 요 1하고 비교해서 어때? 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3하고 1은 알파 더하기 3은 최소한 이 안쪽에는 들어와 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작아진다면 어디까지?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3이 더 큰 건 알겠는데 같아질 수도 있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가 얼마가 나와? 바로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크다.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크니까 최소값. 여기가 바로 small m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m값 구했네. 그래서 마지막에 묻고자 하는 세 번째, 두 번째죠. 문제에서 m 곱하기 f의 m제곱 더하기 2m이 얼마야? 라고 물어본다면 나 말할 수 있죠. 이제 m값 대신에 얼마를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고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4 빼기 4니까 여기 f0이다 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f0인데 살짝 가볼게요. 여기서 f0 한번 구해볼까요? 0 넣어주세요. 그럼 마이너스 1제곱, 0 넣어주세요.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1. 그럼 1이랑 곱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1이야 라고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왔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1. 그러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랑 지워지니까 정답은 얼마다? 11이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끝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해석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문제를 풀어줄 수 있어야 되고 특히 가에서 함수의 표현법 반드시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나에서의 해석을 올바르게 해줄 수 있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8주차 해설 강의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오늘 배웠던 거 완벽하게 복습하시고 다음 주도 준비해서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